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학생들은 긴 겨울 방학을 끝내고 새로운 학기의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새로운 출발을 한다는 것, 그것은 항상 긴장과 기대가 함께하는 법입니다. 무슨 일이든지 중요하면 중요할수록, 또 새로운 출발이면 출발일수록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의 죽음의 소식을 들은 예수님은 이제 자신의 차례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 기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찾아오는 많은 무리들을 외면하지 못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시고 질병과 아픔을 치유해 주셨습니다. 또한 배가 고픈 사람들을 위해서 오병이어의 기적도 베풀어 주셨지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사람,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이 주님이라는 뜻 안에는 왕이라는 뜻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왕이 되는 방법은 이런 방법이 아니었어요. 오직 십자가를 통한 방법으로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왕으로 삼으려는 사람들을 돌려보내시고 제자들도 보내십니다. 그리고 홀로 자신이 원하셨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셔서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이제 십자가를 향하여 출발해야 된다는 것을 아시기에 예수님은 더욱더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우리에게 주어진 새로운 출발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기도하는 여유가 항상 필요합니다. 기도는 우리의 열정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신뢰하는 것이죠. 새로운 출발, 새로운 시작, 기도로 하나님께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출발을 하는 학생들에게, 또 새봄을 맞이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기도의 여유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밤새도록 기도로 씨름하시고 제자들은 바다 위에서 풍랑과 씨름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승리했지만 제자들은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로하십니다. 풍랑 속에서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보게 하십니다. 물 위를 걸은 베드로를 통해서 풍랑을 잠잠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제자들은 다시 한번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강력하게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경험해야 하는 것이죠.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고 경험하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에 참된 여유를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서 경험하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전능하신 예수님은 우리의 삶에 참 평화를 가져다 주십니다. 우리는 혼자서 풍랑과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인생의 배는 예수님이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분에게 기도하는 여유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월의 마지막 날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